안녕하세요. 이김부동산의 이씨.
김씨입니다.
네, 앞으로 이제 7월에 예고가 돼 있는 이제 새로운 정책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해볼 건데, 여기에 이제 준비를 해놓은 자료를 보시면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발표된 부동산 대책 해가지고 21번째 6.17 대책까지 해가지고 1번부터 21번까지 나와 있습니다.
정리 굉장히 잘해주셨습니다.
네네. 이런 이제 기사하고 같이 이제 맞물려서 나오게 된 게 6주의 법칙이라는 게 나왔어요. 네, <laughs> 6주마다 한 번씩 이제 정책을 발표했다. 요번에도 6주를 지킬 것인가?
그쵸?
네.
정확하게 지키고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 신빙성이 있죠. 지금 이제 뭐 여러 가지 기사로 미리 이제 나오는 것들을 보게 되면 6주의 법칙을 또 요번에는 지킬 거다.
정말 혼돈의 카오스죠.
<laughs> 네, 그래서 네, 요게 이제 22번째가 이제 추가가 되면 요거에 대해서 시간 순으로 해가지고 좀 연보를 <laughs> 좀 하는 방송도 좀 계획 중에 있습니다.
세무사도 모르고. <laughs> 네.
요게 이제 새로운 정책이 이제 어떻게 나올 거냐 볼 수 있는 기사들을 몇 가지 보게 되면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이제 장관이죠.
기획재정부, 네.
실수요자 대출 규제 피해, 이제 중도금이라든지 잔금 규제, 잔금 이제 대출이 있으면 지금 이제 새롭게 규제 지역으로 이제 포함이 되면서 LTV가 이제 낮아지면서 이제 발생하는 피해들 보완책을 이제 강구 중에 있다. 요런 게 있어서 요게 이제 새로 추가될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크고, 네.
네. 이거 해야 됩니다. 이거 안 하면은요,
네.
노리고 계신 분들한테는 굉장한 기회가 올 건데, 이거 안 하면 진짜 큰일 납니다.
그렇죠. 네, 물건이 막 쏟아지게 되는 <laughs> 계약금은 그냥 계약금대로 날리고.
그쵸? 진짜 죽는 사람은 진짜 죽는 거고요.
네.
이거 안 하면 진짜 큰일 납니다.
그렇죠. 지금 335 데모도 시작이 됐고, 네, 지금 국민청원도 계속해서 이제 나오고 있고, 그 지역별로 여러 군데에서 이제 발생을 국지적으로 좀 발생을 하고 있고, 이제 다 이제 형태라든지 이런 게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예, 요거는 좀 잘 보완이 돼야지 맞는 거고, 요게 이제 보완이 요번 대책에 포함될 가능성도 높고, 그거에 대해서 언급을 이제 홍남기 부총리가 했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신빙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요거 이제 다음 걸로 이제 좀 넘어가 보면, 그리고 다음 이 기사를 보게 되면 김태년 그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예요. 원내대표다 보니까 이분 말로 인해 가지고 지금 많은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 다주택자 그리고 법인을 이제 종합부동산세를 이제 굉장히 강화하고 공제는 이제 굉장히 이제 좀 축소를 한다. 요거를 좀 시사를 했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 뭐 이렇게 세금을 걷어가지고 지금 메꾸는 거 아니냐, 추경을 메꾸는 거 아니냐는 약간 그런 시각까지도 생겨났어요.
네, 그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세금을 걷어들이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돈을 많이 뿌렸었잖아요.
그렇죠.
그거 다 같이 걷어들여야 되기 때문에 다주택자하고 돈 많으신 분들 이제 두들겨 잡는 거죠.
네. 그리고 이게 홍남기 부총리하고 이제 김태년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입장이 좀 다르죠. 정부 안에 있고 뭐 여당이긴 하지만 여당의 원내대표이기 때문에 좀 이제 뭐 그 정책적인 거를 직접적으로 이제 얘기는 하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새로 이제 입법이 되는 국회 안에서 이제 일어날 이제 입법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하셨는데, 실소유자를 위한 금융 공급 대책도 이제 종합 보완을 한다고 이제 언급을 했습니다. 여기 이거 같은 경우에 지금 임대차 3법이 있죠. 임대차 3법이 있고 부동산 5법이라고 해서 요거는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시면 요것도 이제 종부세를 이제 강화를 해가지고 세금을 이제 중과하겠다를 이제 언급을 한 겁니다. 요 이제 부동산 5법이 그 금융이라든지 공급 대책도 요것도 아까 그 홍남기 부총리하고 입장은 다르지만 좀 일맥상통을 한다는 게, 이런 이제 중도금이라든지 잔금 대출의 이제 주담대가 이제 좀 LTV가 이제 낮아지면서 나오는 피해에 대한 게 이제 금융권의 이제 좀 대책이 좀 필요한 거거든요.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피해를 입거나 하신 분들이 데모나 국민청원 말고는 좀 방법이 없는 게, 지금 은행권에 물어봐도 금융위에서 아직 지침이 내려오지 않았다 로 해서 금융위에 토스를 하고, 금융위에서는 <laughs> 또 은행으로 해당 은행에 가서 이제 물어보셔라 하고 서로 지금 폭탄 돌리기 식으로 이제 미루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미루죠? 네, 지금 눈앞에 와 있는 상황인 거고요.
네.
이거 진짜 빨리 해결해야 돼요.
네.
네, 아니면 진짜 큰일 납니다.
네. 그리고 요거 이제 뭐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씀을 좀 드리자면 6.17 대책이 이제 정해질 때 정책이 이제 상임위를 통과를 해가지고 이제 발표가 되는 건데, 이런 상임위에서도 이제 몇몇 이제 국회의원 분들이 이런 문제가 있다, 이런 이제 중도금이나 잔금 대출 이미 받고 이제 계약 받기로 예정을 하고 계약이 돼 있는 건 어떻게 소급 적용을 할 거냐에 대한 언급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거를 무시하고 조금 빨리 나오게 된 거예요, 6.17 대책이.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계속해서 지금 반복인 거죠.
질러놓고 보완하고 질러놓고 보완하고.
그러니까 다 정신이 없는 거예요.
네, 그 6.17 대책도 반론이 있었지만 그런 거는 아 그래 나중에 보완해 하고 밀어붙인 약간 경향이 없지 않아 있다. 네, 그렇게 좀 보고 있고, 요거는 이제 김태년 원내대표에 대한 얘기고, 요게 이제 종부세 관련된 얘기. 그래서 이제 요런 기사가 또 아까 이제 언급드린 대로 이제 나오게 되죠. 결국 또 세금 폭탄, 시장 코로나 추경 종부세로 메우나. 네.
이거 그냥 너무 안 봐도 그냥 이게 맞는 거죠.
네.
네, 코로나 추경 때문에 종부세로 메우는 것 같고요. 부동산으로 메워야 되는데 이게 종부세로 하는 것, 이게 양도세까지 지금 늘린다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아직 발표가 안 됐으니까 그러는 건데 분명히 나올 겁니다. 양도세까지 해가지고 나올 건데 부동산이 우리 어쩔 수가 없거든요.
네.
부동산이 이게 계속 거래가 있어야지 양도세도 계속 돌고 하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laughs>
팔게끔 만드는 거죠.
네, 그렇게
그리고 또 이게 문제가 못, 그러니까 팔게끔은 만드는데 살 사람은 없는 시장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게 왜 어떻게 저는 이게 좀 종합적으로 해가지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잡아야 되겠고 세금은 걷어야 되겠고 한 게 앞뒤가 안 맞게 지금 계속 나오는 거라서 네, 좀 답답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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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해찬 대표 같은 경우에도 사과를 했죠. 당에서 미안하다고.
네.
네, 정책 잘못되고 있다고.
네.
그러니까 저희 그리고 다 자기 당에서 민주당에서 이제 조금 더 신경을 쓰겠다고 얘기까지도 한 상황이었고.
네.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이어가자면 이게 그 더불어민주당에서는 20대 국회에서 처리가 불발된 것을 이게 가지고 이제 좀 정리를 했는데, 종부세법, 그 소득세법, 지방세 특례 제한법, 그 주택법, 요런 이제 세금에 이제 묶어가지고 이제 요게 이제 부동산 5법이라고 해가지고 요거를 지금 이제 빠르게 좀 처리를 한다. 임대차 3법하고 좀 묶어가지고 이제 같이 이제 21대 국회에서 빠르게 처리를 한다.
네,
그리고 지금 사상 거의 뭐 최대 여당이 됐기 때문에, 예, <laughs> 요런 거는 네, 이거는 거의 이제 시기의 문제지 거의.
나옵니다. 네. 우리가 뽑았잖아요.
네.
저는 투표 안 했거든요. <laughs> 안 했는데 우리가 뽑았잖아요. 177석.
네.
7월에 이거를 반드시 반드시 나옵니다.
네.
그러면은
그리고 뭐 이제 저번 방송에서도 조금 언급을 했지만 이렇게 이제 세금이 높아지는 거에 대해서 이제 진보 진영, 진보를 지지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나쁘게 보진 않았었어요. 이제 17년, 18년도 이제 정부 출범을 하고 계속해서 이제 조금씩 차츰 올려왔기 때문에 세금은 당연히 필요하고 복지를 위해서 당연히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은 했지만 지금부터는 좀 의문부호가 좀 생기기 시작한, 예, 그렇게 됐죠. 그리고 아까 이제 뭐 이어서 말씀드렸던 임대차 3법도 요거 이제 뭐 저희가 방송도 했었죠. 요것도 좀 이제 정도의 차이나 뭐 이런 건 있지만 이달 중 속전속결 처리 방침 해가지고 요것도 이제 뭐 2+2냐, 뭐 2+2+2냐, <laughs> 예, 무제한이냐 해가지고, 예, 그거를 이제 <laughs> 포함을 해가지고,
네. 네. 진짜 무제한은 누구 머리에서 나왔는지 진짜 당황스럽습니다, 진짜.
네, 임대차 이제 신고제도 이제 더불어서 이제 되고, 네.
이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저는 제일 문제인 것 같고, 집을 못 사시는, 그래서 집 안 잡는 것 같아요. 안 잡는 것 같고, 이거 전세 시장이 이게 폭등이 오게 되면은,
네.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네, 이미 시작됐죠, 진짜로.
네.
전세 지금 서울권에서 왠지 괜찮은 데들이 뭐 역세권이나 뭐 좋은 데 같은 게 전세 나오면 전세 그냥 바로 눈 감춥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저희가 우려를 했던 안 괜찮은 데들도 더불어 올라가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에 준비했었을 때 임대차 방송, 3법 방송 했었을 때 여러분 착각하시지 말라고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잖아요.
네.
진짜 그렇게 돼요. 이거 되면은. 네.
우려는 했지만 뭐 막을 수는 없었죠.
막을 수가 없죠. 네.
<laughs> 네.
일개 부동산업자가.
네.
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2+2, 222, 네. 또 그리고 뭐 4년, 8년 뭐 많이 있습니다. 이건 정도차는 있겠지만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개정안이 지금 의논을 하시겠죠. 의논을 해가지고 정도차 있지만 이제 결정이 될 거다. 이번 달 안에. 네.
이 씨는 어떤 게 될 것 같으십니까? 2 2, 2 2 2 2.
저는 2+2가 좀 제일 가능성이 크다고 봐요. 네.
2 플러스 저도 그건 동조합니다.
네.
무기한은 <laughs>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무제한의 방향으로 가겠죠. 2+2가 222가 되건 아니면 3+3가 되건 이런 시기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좀 늘려가는 방향으로 갈 거고, 그게 어떻게 보면 진짜 지금 선진국에 잘 도입이 돼 있는 나라들을 보게 되면 그게 이제 맞는 방향인데, 지금 현재 급하게 처리해서는 안 된다는 거를 분명히 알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 알 거지만 또 그거를 어떻게 조율을 해가지고 어떻게 처리를 할 거냐.
네.
예, 그게 이제 관건인데, 사실 뭐 기대도 많이 했었고 했지만 기대보다는 지금은 우려가 <laughs> 지금 많이 커졌기 때문에, 예.
제일 문제입니다. 제일 문제가 아까 제일 걱정하고 제가 걱정하고 있는 부분은 그 전세, 그러니까 전세 부분하고 대출 풀어야 됩니다. 그 1주택자들은, 그러니까 실거주 목적으로 갖고 계신 분들은 꼭 그거를 풀어야 된다고 봅니다. 안 그러면 진짜 큰일 납니다.
정리로 해가지고 보면 크게 이제 네 가지 정도가 요번 그 법안에 이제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 보는데, 처음에는 첫째로 이제 중도금하고 이제 잔금 대출의 기계약자들의 LTV 소급 적용안이 이제 첫 번째로 좀 예상이 되고요. 요것도 사실 요게 추가로 나오더라도 이제 지역이라든지 이런 형태들이 이제 계약의 형태들이 다 이제 단지마다 좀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걸 어떻게 할 것이며 이제 이제 적용 시기를 또 날짜를 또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또 이제 추가적인 논란이 야기가 되기 때문에, 왜냐면 어디에서는 혜택을 좀 더 많이 볼 수 있고 어디는 좀 불합리하다고 느낄 정도로 이제 좀 이제 커트라인에서 이제 쉽게 얘기해서 커트라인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어떻게 지금 적용을 할 것인가.
있겠죠. 네.
예, 요게 이제 관건인 거고, 두 번째는 실거주자 1주택자에게는 세금 혜택 기조로 이제 계속 간다. 하지만 요거는 이제 반반이라고 봐요. 세금 혜택을 주는 거를 이제 과감하게 주는 지금 타이밍이나 그런 지금까지 정책을 펼치지도 않았거니와, 지금 정부의 지금까지 정책을 보면 애초에 세금은 이제 다 이제 무겁게 다주택자라든지 뭐 법인 이제 주택을 많이 소유하고 있는 법인에게는 이제 더 무겁게 하는 정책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요거 세금 혜택을 조금 기대, 이 말은 그렇게 하고 있지만, 예, 관계자들이 그렇게 말은 하고 있지만 조금 어렵다. 네, 이렇게 보고요. 세 번째로는 다주택자, 임대사업자 포함 법인 부동산 세금을 좀 이제 중과를 한다. 종부세가 이제 제일 대표적인 거고, 요번에는 이제 종부세, 그리고 지금 계속 정부가 연구를 하고 만지작거리고 있는 좀 취득세가 있습니다. 취득세도 좀 앞으로는 향후에 개편될 가능성이 크고, 지금 계속해서 나오는 연구 자료를 보게 되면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 요게 이제 어젠가 제가 그제 이제 기사를 봤는데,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 이 처음 주택을 이제 구입하시는 분들에게는 취득세를 이제 9% 정도 받습니다.
감면. 네. 거의 감면이죠.
네, 9%도 굉장히 높은 거예요. 우리나라로 치면 1%에서 3%를 받고 있는 현재 우리나라의 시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이제 그게 큰 건데, 9%를 받고 이제 2주택자에게는 16%, 예, 그리고 세 번째 집부터는 이제 19%, 그리고 뭐 외국인에게는 뭐 24%를 부과를 하고 있어요. 이런 자료들을 계속해서 영국이라든지 뭐 그런 선진국들의 사례들을 계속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처음에 우리나라하고 이제 비교를 하는 거는, 우리나라는 가격별로 1%에서 3% 현저하게 낮다. 그런 결론이라든지 그 전제를 굉장히 깔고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 취득세는 이번에는 취득세는 좀 뭐 빠질 가능성이 있지만 앞으로는 취득세도 좀 걱정을 하셔야 된다.
네.
네.
그러니까 외국인 거는 좀 저도 잡았으면 좋겠고요.
네.
지금 뭐 중국을 싫어해서 그러는 건 아닌데 중국인들이 지금 많이 와가지고 많이 사죠.
네.
네, 영등포나 뭐 지금 제주도 같은 경우는 지금 바람이 한번 빠지긴 했지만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좀 저도 그건 예, 그거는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부동산 5법, 임대차 보호 3법. 요거는 이제 국회에서 처리가 되는 대로 포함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다음 6주 차가 될 수도 있고요. 네. 그렇게 지금 한 네 가지 정도가 지금 굉장히 좀 언급이 되고 하고 있습니다. 공급에 대한 것도 계속 이제 공급에 대한 것도 이제 추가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 공급 방향에 대해서도 좀 이제 촉구도 되고 지금 얘기를 할 때도 고려하고 있다. 공급 대책에 대해서도 언급이 돼 있지만 사실 이게 구조적으로 공급을 막바로 늘릴 수는 없어요. 지금 준비를 해도 이게 시차가 뭐 2년, 3년을 이제 생기기 때문에 뭐 실제 입주까지는 더 이제 걸리죠. 걸리고 지금 뭐 3기 신도시라든지 요런 거하고도 지금 막바로 닥친 거는 3기 신도시에 이제 좀 분산이 있기 때문에 일단 3기 신도시 그 이후란 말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공급 대책에 대해서 지금 뭐 발표를 한다고 하더라도 바로 시장에 반영될 수 있는 그런 시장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미비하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새로 7월 달에 이제 발표가 될 대책들에 대해서 좀 봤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